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꼭꼭 제주.
꼭꼭 제주.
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미스테리
하루, 하루 종일 집에서 가만히 있고 싶은 도리동수입니다. 우선 꼭꼭 제주의 뜻이 뭘까요?
꼭꼭 숨어있는 제주도를 발견해서 소개를 해드리겠다는 큰 뜻을 담고 있고요. 어머, 여긴 꼭 가야 돼! 이런 제주를 소개하겠다는 내용이에요. 제가 지었습니다.
예, 저는 뭐 유튜브를 어, 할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. 어느 날 우리 미스테리가 어, 뭘 배워온다고 하더니 배워와서 유튜브를 한번 해보자 하길래 어 그래 해라 열심히 <laughs> 그래 했어요. 그래서 사실 이렇게 얼굴 나오면 안 되거든요.
왜 안 되죠?
아니 이거 얼굴 뭐, 뭐 잘생긴 얼굴도 아니고 선글라스를 끼고 마스크를 착용하고 하려고 했으나 날이 너무 더워요. 그래서 그냥 다 까기로 했습니다.
아, 이런 사람들은 이래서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. 뭐 그런 게 약간 궁금했어요. 그런 거에 대한 호기심이 좀 있어서. 근데 마침 제주 영상미디어센터라는 곳에서 아주 훌륭한 강의가 있어서 그 수업을 듣는데 아, 무조건 해야 돼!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
또 오늘의 제주.
말 그대로 오늘의 제주인 거예요. 딱 이천십구 년 오월 며칠, 딱 오늘의 제주. 그날의 제주가 궁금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아, 이 유튜브를 오면 최소 일주일 안에 제주도의 그 당시의 모습을 볼 수 있다. 계절마다 다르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다룰 예정이고요.
그리고 저희가 특히 우리 미스테리가 일출과 일몰을 좋아해요.
약간 집착하죠.
예. 예, 진짜 집착 수준으로 좋아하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일몰과 일출 날씨 좋은 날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그다음에 저희가 이주민이잖아요. 어떻게 적응했는지, 그리고 아직 적응을 못한 부분도 있을 거고, 그런 현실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정말 제주 여행하면은 그냥 가볍게 이 영상 한번 보고 시작하면 참 좋아, 뭐 이렇게 해서 서로서로 소개도 할 수 있고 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저희 많이 기대해주세요.
기대해주세요.
잘할 수 있는.
잘 수 있다.
네, 그러려면 <laughs> 좋아요와 좋아요와 좋아요와
구독과
그 다음 뭐지? 댓글? 또 있어. 알람을 신청하면 이게 종이야. 저는 저희 소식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저희가 댓글에는 친절하게 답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많이 달리면 못, 달, 못 달아드릴 수도 있어요. 너무 많으면.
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일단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한 몇만.
네, 다음 시간에 만나요.
안녕.
좋아요, 좋아요, 구독, 구독. 아, 이게 좋아요.
어, 어. 오지마.
음.
<laughs>